음악이 나와요. 밖에를 나가보겠습니다. 바닷가로 갈 거고 데리러 갈 거니까. 짜자자자잔. 근데 이 리조트는 공용 수영장이 없어요. 커다란 공용 수영장이 없는 거지. 방에서 내려다보는 저 절벽은 기가 막힌 것 같아. 이거는 좀 담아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새소리도 좀 기가 막히고요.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지금 더위입니다. 바닷가 가기 전에 룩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. 나도 되게 유튜브 잘하고 싶다고요. 카메라도 안 흔들리고. 괜찮은데? 뭐가 나오는 것 같아. 저 춤을 추는 거 아시죠? 음악이 나와요. 휴가 있으니까 즐겨야지. 고고싱 할 겁니다. 바닷가로. 사람이 사는 게 별게 없어요. 행복하고 웃으면서 살아야 되고, 물론 일하면서 행복하고 웃으면 좋은데 늘 그럴 순 없으니까 일에서 지칠 때는 행복감을 찾으세요. 옆에서 음악도 나오잖아. 옆집 음악을 흘려 들으며 음악 잘 트네. 오늘은 3박 5일의 휴가지만 소확행을 느끼고 가서 열심히 일할 거예요. 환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일할 거예요. 가끔 악플도 달리고, 나한테 달리는 악플은 용서가 되지만 치과에 달리는 악플은 용서가 잘 안 되더라고요. 하지만 저희 치과는 굉장히 열심히, 굉장히 잘하고 최선을 다하는 치과입니다. 푸켓에서 뜬금없는 치과 얘기. 이제 바닷가로 갈 거예요. 생각보다 너무 덥고, 그리고 이 파레사 리조트의 전용 비치는 아니었어요. 그냥 조용한 동네 바닷가. 일단 저는 이 과일을 먼저 까먹겠어요. 망고스틴, 망고스틴. 바닷소리 들리시죠? 바닷소리 담아가야지. 바다에 한 2시간 정도 있다 갈 예정입니다.
왜 물이 안 깨끗해? <laughs> 나더러 어쩌라고. 그래도 이 한겨울에 바닷가에 발을 담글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하고, 생각보다 물이 깨끗하진 않아서 잠깐만 들어갔다 왔어요. 해질 무렵 바닷가가 되니까 좀 예뻐진 것 같아요. 처음에 여기 왔을 때는 별로 안 예쁜 바닷가라고 생각했는데 <laughs> 예뻐진 것 같아요. 바다 소리 좀 리얼하게 하려고 켰어요. 열심히 열심히 찍기로 했어. 안녕하세요. 저는 이수진입니다. 바다 너무 예쁘죠? <laughs> 낮에는 여기가 별로 안 깨끗하고 생각해서 해가지고 발속에 안 들어갔는데 그냥 저녁 노을이 되니까 너무 아름다운 거야, 여기가. 그래서 그냥 열심히 유튜브를 찍기로 했습니다. 바닷물에 발 담그고 모래를 느끼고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. 그런 거 좋아해. <laughs> 그리고 구름도 예뻐. 그냥 이렇게 나는 자연 친화적인 사람이에요. <laughs> 제가 바다가 없는 곳에 태어났잖아요. 그래서 그런가? 일단 저는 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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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. 아침 식사하던 데인데 밤이 되니까 분위기가 완전 바뀌었어요. 비도 막 오고, 근데 비가 오는데 너무 예쁜 거야, 저녁 노을이. 근데 여기 담기지가 않네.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어서 담으려고 그러는데 잘 담기지가 않네. <laughs> 이렇게 안타까울 때가.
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이 아름다움. 그냥 제가 눈으로 담아가겠습니다. 번쩍번쩍 지금 막 비가 오고, 태국은 맨날 날씨 치면은 비가 오고 막 번쩍번쩍 하지만 번쩍거리죠? 번쩍거리죠? 사실은 잠깐 비가 오는 거예요. 그리고 저녁 노을은 여전히 아름다워요. 저는 저녁 식사하러 왔습니다. 여기. 잠깐 볼까요? 빗소리 들리죠? 내가 좋아하는 코코넛 주스를 먹습니다. <laughs> 코코넛 주스 너무 좋아하죠. 저는 crab curry를 시켰어요. 내가 생각하는 crab curry는 게 위에 맛있는 커리가 올라가 있는 걸 생각했는데 이 사람들 주장으로는 이게 crab curry래요. 들어있는 거야, 게가? 그리고 여기에 이상한 면을 주고 내가 이걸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을지는 요 요상한 음식은 정말 우리가 여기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피자나 스파게티를 먹는 거였어. 아침에 사람이 없을 때 먹는 게 좋아가지고 이제 일단은 나왔는데 저희 오늘의 복장은 이렇습니다. 밥 먹으러 가요. 이 시장에서 제일 맛있는 팬케이크 오믈렛. 부드러운 팬케이크 맛이 살아있습니다. 심플한 맛입니다. 비가 와서 비 올 때 최상의 선택은 스파를 받으러 가는 길이에요. 근데 고속철도처럼 빨리 가지? 얘는 분명히 어긴데. 너무 졸려가지고 잠이 막 들었습니다. 마사지 끝나고 티를 마시러 가겠습니다.